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HP 노트북을 사용하시는데요. 업데이트가 된 것 같죠? 윈도우 구성 준비 중이라고 뜨고 아예 멈춰 있어요. 더 이상 아무것도 진행이 안 되는 거고요. 저희가 검색을 해보니까 아직도 디스크 방식을 사용하시고, 그리고 지금 윈도우 7이잖아요. 어차피 이대로는 사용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SSD로 설치를 하고 윈도우 10으로 사용하시기로 하셨어요. 후면에 일부 덮개만 열어주면 손쉽게 가이드와 함께, 고무 가이드죠. 가이드와 함께 하드 디스크를 분리할 수가 있고요. 다시 고무 가이드를 SSD에 이렇게 씌우고 반대로 조립을 하면 돼요. 아주 간단한 작업이에요. 마찬가지로 예전 자료라서 이제 사진이 그렇게 상세하진 않아요. 최근에 찍은 사진들은 더 상세하게 이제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는데 예전 거라서 아무튼 바이오스에 진입을 해서 부팅 순서를 바꾸고 이제 윈도우 10으로 설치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인터넷은 바로 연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버는 다 자동으로 설치가 된 상태예요. HP 복합기를 사용하고 계시고요. 다행히 이제 연결을 쉽게 할 수 있어서 이렇게 바로 테스트 인쇄까지 했고요. 대부분 인식이 되더라도 장치 추가를 통해서 할 수가 있는 게 있고요. 그게 안 되면 이제 사이트에서 다운로드를 해야죠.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고요. 앞으로는 사진에 조금 더 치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전 자료이긴 한데 사진이 너무 적네요.